회의 중 갑자기 말을 걸어서 횡설수설했다면? 회의 중에 갑자기 질문을 받았다. 하고 싶은 말이 있었지만 갑자기 말이 잘 나오지 않아 횡설수설해서 상대가 이야기를 잘 듣고 있지 않았기에 의견을 제대로 말하지 못하는 거라고 오해한 것 같다. 갑자기 누군가가 내게 말을 걸었을 때 잘 대답하지 못해 죄송합니다 라고 말하고 싶을지도 모른다. 하지만 꼭 참아보자. 죄송합니다 라고만 말하면 안 듣고 있어서 죄송합니다 라는 의미로 받아들일지도 모르기 때문이다. 횡설수설하고 있는 자신을 깨달았다면 먼저 그 상태를 솔직하게 전하는 것이 첫 번째다. 아직 머릿속이 정리되지 않았지만 말로는 잘 표현할 수 없지만 등 지금의 상태를 그대로 전하면 된다. 그러려면 일단 결론을 말하고 그 뒤에 하고 싶은 말을 덧붙여보자. 그러면 충분하다. 무리하게 이런저런 말을 덧붙이지 않아도 좋으며 이야기는 짧아도 좋다. 오히려 짧은 편이 이해하기 쉽다. 제대로 말해야 해라는 생각에 당황하기도 한다. 잘 표현할 수는 없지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라는 한마디만으로도 최소한 당신의 생각을 전할 수 있다. 관계를 회복하는 말수습 레시피가 궁금하다면